허율 선수는 축구에 있어서 승리의 조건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주 단순한 질문처럼 보이지만 본질을 파고드는 날카로운 질문, 그리고 돌아온 대답은 너무나 단순했습니다.
골을 넣어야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.
어쩌면 그것이 전부일지도 모릅니다. 축구에서 골은 곧 승리이고 골이 없다면 모든 과정의 의미를 잃게 됩니다. 우리에게 골은 익숙한 단어였고 승리는 늘 그래왔듯 따라오는 결과였습니다. 하지만 모든 것이 새로워진 이 순간, 왕관을 함께했던 그림자는 사라진 채 새로움들이 그 무게를 감당해야 할 시간, 새로운 선수들, 새로운 조합, 매경기 달라지는 라인업 속에서 울산은 끊임없이 변화와 실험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. 변화의 과정은 생각보다 더 많은 인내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.
지금 팀이 상당히 큰 위기야.